야, 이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동물 랜덤 블러드입니다. 동랜블, 다양한 동물들이 서로 물고 뜯는 아주 무섭고도 잔혹한 블러드 맵. 이번에는 개미가 보이는군요. 이 연약해 빠진 개미, 과연 이 험난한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지. 폭풍개미 이니 가자! 자, 그럼 동물 랜덤 블러드 출발! 아, 개미! 오랜만에 개미네. 아, 개미 근데 다굴당하기 딱 좋은데? <laughs> 개미 다굴당하기 딱 좋은 종족이라. 아, 이거 참. 거머리 있고요, 사슴 있고요, 참새 있고. 아, 참새 있으면 참새 다굴해야 되는데. 고슴도치 있고, 사슴벌레 있고요, 여우 있고, 코뿔소 있으면 코뿔소는 저건 못 이기는데. 개 있고, 다람쥐 있고, 거북이 있고. 와, 개미. 아니 개미 뭐야, 왜 그래? 아니 잘못했어요. 개미 왜 이렇게 무서워, 이씨. 사람들 개미 약한 거 아나? 왜 그러세요? 사슴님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 자식 뭐야, 사슴 약하잖아 이거. <laughs> 사슴 약하네. 이 자식 들어와 사슴. 야, 사슴 일로와. 사슴 별거 아니었구만. 아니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개미가 근데 초반에 많이 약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솔직히 좀 애매하거든요. 개미 일로 와봐. 나 거머리랑 놀아야겠다 차라리. 지금 어차피 거머리랑 노는 게 나아. 자, 갑시다. 오른쪽 이동합니다. 자, 거머리가 오히려 약하죠 지금 상황 봤을 때. 그리고 거머리한테 가는 겁니다. 요런 거 좋아. 요런 거 뒤치기 가는 것도 괜찮아. 상황 봐가지고. 네, 뒤치기보다는 요게 나을 것 같아요. 거북이 <laughs> 존나 쌤. 여기 공격 갑시다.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비치기 빈지 보네? 양심이 있나 이거 지금? 와, 거머리 피 차는 거 봐. 와, 씨. 일로와, 씨. 사슴이 자식. 개미놈? <laughs> 열받았다 지금. 지금 거머리 열받았어요. 근데 코뿔소한테 저거 단호가 지금 우리나 뭐나. 야, 아래 내려가자. 한 부대, 두 부대, 1, 2, 1, 2, 1, 2, 1, 2. 거머리 진화했어. 나도 진화해야 되는데. 나도 아직 1단계야. 빨리 진화해야 돼요 저도. 위에 집 누구야? 고슴도치 왜 이렇게 조용하냐 근데? 고슴도치 원래가 조용할 친구 아닌데? 나한테 껌? 너가 와 이씨. <laughs> 아니 너가 와! 나한테 컴이라니. 아, 잡아. 사슴 잡으면서 가고 쪽 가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거북이 잡아. 공격하고. 좋습니다. 참새를 솔직히 초반에 견제하긴 해야 돼. 참새가 워낙에 세가지고. 참새가 공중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깡패죠 깡패는.
위로 올라갑시다. 고슴도치 보러 갑시다. 고슴도치. 고슴도치 잡아야지. 나 킬 몇이야 지금? 아, 아직도 킬이 48번 킬밖에 못해요. 더 킬을 더 많이 올려야 돼요 이러면. 와, 뭐야 고슴도치. 아니 야, 나 거머리한테 상대 아예 안 되는데? 상대가 아예 안 되는데요? 일단 킬 먹었지. 군대개미 나왔고요. 아, 이러면은 너무 약해. 근데 초반에 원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게 개미의 유일한 장점이거든요. 나 병 막읍시다. 예. <laughs> 병 막아 일단은. 병 막아. 특히 저거 코뿔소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코뿔소가 절대 못 오게 해야 돼요. 다른 거보다. 건물 완성하고 예약 걸어놓고.
Job's done. Job's done.
주력? 물고기가 안 걸렸다고? 주력이 뭐지?
Job's done.
2번, 3번. 사슴이랑 놀아야겠는데?
Job's done.
사슴. 사슴 놀자, 사슴. 사슴이 지금 사슴 완전 약하네. 나보다도 약한데 사슴이? 들어와 사슴 이 자식아. 공격 공격 공격. 싸워줍니다. 나보다도 약한 건 아닌데 좀 많이 약해요. 사슴이 다 회피 있어서 그렇게 엄청 약한 캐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진화했죠. 저는 지금 고라니 진화했네. 진화하면은 세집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킬 먹어야지. 진화하기 전까지는 내가 유리하지. 나 공격 한번 해줄게요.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잘못했어요. 사슴 왜 이렇게 세? 도망가 도망가. 아니, 고슴도치 온다고? 고슴도치 공격. 공격. 고슴도치랑 싸우는 건 손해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범위딜 한번 때리고 싸워줘야 돼요. 왜냐면 반사 데미지 있어가지고 되게 세죠. 와우, 데미지 봐. 데미지 잡고요. 이쪽에다가 벽 하나 지을게요. 나 나중에 병정개미, 불개미, 원거리 나오면 그때부터는 되게 센데 그때까지만 참으면 되지 않을까? 원래 그때부터 엄청 세지는 친구거든요, 개미가. 후반부터.
Job's done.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만 돼.
I can't build there.
버티면 돼. 아니! 공격 오네? 개미집 뭐가 좀? 불임.
Job's done.
불이다고 뻥쳐놔야겠다.
Job's done. Done. Job's done.
다른 못 나오게 막으셈. 자, 일로 와가지고 공격하고 아래 공격해주고요. 고라니가 체력이 너무 높네. 고라니 주제 왜 이렇게 체력이 높아 이거.
Job's done.
아, 너무 세요. 일단 여기서 업그레이드, 공격 속도 업그레이드나 방어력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공격 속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원거리 되니까.
자, 막아. 여기도 다시 막아줘. 일단 벽 막아주고. 군대개미 요거 먹어야 돼. 요거 금 꼭 먹어야 되고요. 여기는 도토리 먹으면 킬수도 늘어나니까 저것도 먹을게요. 여기 도토리 먹자. 도토리 먹고. 와, 이거 뭐야, 사슴이 너무 거슬리는데? 코뿔소다. <laughs> 코뿔소 조심해라. 코뿔소한테는 덤비지 마세요. 괜히 바로 녹습니다. 고슴도치 센 거 보소. 고슴도치 후반 가면 이길만한데 지금은 너무 세요. 고슴도치 자식. <laughs> 반사 데미지 너무 세. 체력이 낮아가지고 반사 데미지 다 녹죠. 와, 교환비 보소. 사기 아니야, 사기. 저 정도면은. <laughs> 저 정도면 사기 아니냐고. 이렇게 교환비 차이 많이 나면은. 얘네들 벽 일단 지어주고요. 여기 벽 하나 지어주고 이쪽도 또 마무리 해줘야 됩니다. 벽을 많이 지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벽 많이 지어줄게요. 아래 내려오고 일단 진화합시다. 진화합시다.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진화해야 세지니까. 너무 약해도 진화 억지로 해야 돼요. 다음 150kill인가 진화가 으로 보내고. 야, 완전히 그냥 여기는 난리 났구나. 거북이가 그냥 완전히 다 먹고 있구나. 3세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거기에 잘 먹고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입구를 막을 필요는 없는데 미리 좀 벽을 좀 지어주긴 해줄게요. 조금만 미래를 대비해서. 거북이도 지금 잡기 힘들죠. 왜냐? 거북이는 공속이 느리지만 한방 한방 딜이랑 방어력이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피 없는 애들 위주로 점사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몇 킬이냐 지금? 136kill. 아니 킬이 안 늘어! 킬이 안 늘어요, 킬이.
Our town is under siege.
아니 뭐야? 고라니가 양쪽으로 온다고? 여기부터 막아라. 오른쪽부터 막아봐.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막읍시다. 호란이 이 자식들이 건물을 부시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건물을 부시면 안 되거든요? 제 유일한 방어막이라서. 건물은 안 돼. 이쪽 가서 공격해라. 고슴도치 에바지 진짜. 너무 세네. 에바 고슴도치 지금. <laughs> 고슴도치 너무 세네. 아니 이거 고라니 너무 센 거 아니냐고. 싸워봐 싸워봐.
지금 나 몇 킬이야? 149. 아, 이거 불개미 나오긴 했다. 지금부터인데? 불개미부터가 센 거거든요? 원거리 불개미부터가 셉니다. 그럼 나 이제 벽 막으면 돼. 벽 막으면 되고, 벽 막으세요. 빨리 벽 막아야 돼. 벽 막고 갑니다. 까마귀 좀 도와주자. 빨리 벽 막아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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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벽 막으세요. 그래야지 살아요. 원거리이기 때문에, 원거리인데 건물을 지을 수 있다? 너무 좋은 거죠. 말도 안 되게 좋은 겁니다 이게. 근데 오기 전에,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돼요. 들어오기 전에 막아야 되고. 공격해 공격해. 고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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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벽을 많이 만들어야 돼 이러면 지금. 군대개미, 병정개미, 벽 짓고 벽 짓고. 그렇지, 벽 지어 벽 지어 벽 지어 벽 지어요. 계속 벽 지어요. 물량 쌓여야지 셉니다. 물량 쌓여야 좋아요. 벽이 일단은 들어가고요. 여기 든든하게 두 줄로 들어가야 돼. 두 줄로. 이쪽도 벽 들어가고 이쪽 벽 들어가고 안전하게 해줄게요. 고슴도치는 이제 안 무서워. 이러면 고슴도치는 안 무섭고 좀 나가면서 싸우면 되거든요. 불개미들 물량이 좀 모여야 세기 때문에 그것만 기억하고요. 3세? 뭐야 3세. 아니 공중이 풀렸네? 여유가 있네 갑자기. 이러면 일단은 이번에 방어력을 한번 올려주세요. 방어력 올리면 좋은 게 방어력은 원래 좋아요. 가성비는 원래 좋기 때문에 방어력 한번 올려주고. 개미가 계속 방해. 닭 하나 들어가고. 자, 일로와. 나가야겠다. 일부 몇 마리 지키는 거 빼고 나갈게요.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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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 예약 걸어놓고 이쪽으로 해서 쭉쭉쭉 들어가게 예약 걸어놔. 극공격력 가면 좋은데 공격력 up 해봤자 보시면은 공격력 1 올라요. 공격 속도가 제일 좋아요. 만약에 한다고 하면. 업그레이드율이 너무 안 좋습니다. 공격력 자체가. 몽골리안 데스업? 뭔데 저거. 일단 벽 지으세요. 홀드. 벽 지어주고 벽 지어주세요. 여기서 공격합니다. 내 존이야 여기는 이제. <laughs> 여기는 내 존이다. 자, 들어가자. 어쩔 거냐 이러면은 벽 좀 지어주고.
<laughs> 여기서 몇 마리 공격하고. 그렇지, 홀드 해놓고. 자, 길막하는 용도로 벽 쌓는. 거북선 나왔어 벌써?
Our town is under siege.
거북선 너무 센데?
Job's done.
여기 공격해줘. 그렇지, 불개미들 공격하고, 애들 펼쳐놓고, 고슴도치 잡고, 아래쪽으로도 한번 공격해주면 괜찮고.
I can't build there.
일단 여기다가 벽을 좀 두껍게 지어줍시다. 이쪽도 벽을 들어가야 돼가지고 벽 좀 들어갈게요. 뭐야 이 사슴. 가고 Mongolian deathworm 일로 와서 여기 벽 좀 이렇게 또 지어주세요.
Job's done.
길막용으로 좀 지어주고요.
I can't build there.
자, 83이지 지금. 공격하는 내가 답답하다고? 스컹크. 붉은 여우 뭐 죽질 않는데 이거는? <gasps> 얼마나 잘 큰 거야 여우? 회색늑대. 나중에 저런 거 다 구해서 갈걸 아마? 저는 진짜 못 컸어요, 못 크기는. 그래가지고 나중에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벽 이렇게 해놓고 도망갑니다. 공격하세요 일단은. 이득이야 무조건. 애들 한 부대 또 나가고, 추가로 나가서 여기 공격해주고. 개미 뭐야. <laughs> 개미는 이런 종족이야. 개미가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밖에 없어. 개미집을 이용해서 열심히 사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저기 뚫려서 벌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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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뚫렸어 저쪽이. 공격 공격 공격. 딜은 좋아, 딜은 좋아, 딜은 좋아. 나도 잡아 잡아. 원거리기 때문에 딜은 좋아요. 또 거북이 죽질 않냐? 일로 보내고요. 넘어와서 여기 다시 들어갑니다. 이쪽에 자리 잡아야겠다. 이쪽에 자리 잡고요. 이번엔 네. 벽 들어갑니다. 벽 들어갑니다. 벽 들어갑니다. 이쪽도 벽 들어갑니다. 길을 미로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지금 거머리 정도는 제가 잡을 수 있겠죠. 근데 거머리 물량이 많아요. 예, 편하게 잡지는 못할 겁니다. 거머리가 워낙 세요. 붙으면은 제가 못 이겨요. 붙기 전에 잡아야 돼. 붙기 전에 잡아봐야 되고, 여기 벽을 좀 더 들어가고요. 약간 미로 형식으로 벽을 만들어야지 저쪽 오면서 막 죽습니다. 최대한 벽도 막아주는 것도 좋아요. 상황 봐가지고 벽 막아주는 것도 괜찮고요. 벽 하나 들어가고.
Our town is under siege.
자, 여기다 한 부대 더 보냅시다.
좋아요, 좋아요. 너는 내 밥이다. 거머리는 내 밥이야. <laughs> 거머리는 내 밥이다. 여기 이제 약간 밥집 끝났으니까 다음 집, 아랫집 한번 가보죠.
Under siege.
아니 뭐야! 안 돼! 아니 왜 여기에다가 내 개미들! 내 개미들! 아니 왜 여기서 이런, 아니 이런 무슨, 이게 무슨 일이에요!
Our town is under siege.
내 개미들 다 죽었어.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거머리 쳤다네. 아니 이건 아니지. 공격수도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와, 이거 거미 다 죽었네. 씨, 그만 넣은 거 어떻게 모은 건데.
Our town is under siege.
유일한 내 방어책인데 씨. 일단 벽 좀 바깥에 튼튼하게 지읍시다. 인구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못 크긴 했어. 다른 사람들 벌써 750 지나 하신 분들도 있고, 그죠?
Our town is under siege.
지금 너무 잘 크신 분들이 많습니다. 벽 여기 마무리 해줄게요. 몽골리안 데스웜 59마리. 한 두 부대 정도 가야지 그나마 좀 상대 가능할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일단은 벽 더 넣고, 벽을 일단은 잘 지어줄게요. 벽을 잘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Our town is under siege.
한 부대 공격하다가 빠져야겠다. 뒤로 빠져가지고 어그로 끌어주면서 여기서 싸우면서 갈게요. 오, 빠지시는데 나중에 벽 더 주면 되고. 자, 여기 벽 막아주세요. 네, 벽 막아주고 그냥 벽 막아버리면은 이쪽은 못 나오죠? 그죠? 못 들어가고 못 나옵니다. 일로 가자. 여기다가 몽골리안 데스웜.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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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벽 막아버리고, 벽 막아버리고 공격하고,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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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들어가고. 벽이 안 지어져. 안 돼! 뚫리면 안 되는데! 이런 씨. 이 피읍이 너무 좋다 근데. 장난 아니다. <laughs> 장난 아니네. 빨강 너무 성급했던 거 아니야? 와, 이거 뭐야. 몽골리아 데스웜 죽이나? 지금 다이얼프가 다 죽이는 거 같은데? 아래에 있는 일단은 여기 사슴부터 잡자 이거. 빨강 원정 왔다고? 빨강 원정 온 거 솔직히 저는 상관없어요.
빨강이 저를 빨리 죽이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빨리 죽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급하게 죽일 필요는 없거든요. 빨강 입장에서 위험 요소를 제거할, 그쵸. 위험 요소가 되는 친구를 제거할 뿐이지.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뭐야? 사슴이 나왔네? 여기 언덕에서 싸워주면 됩니다. 저는 여기 위치 괜찮아요. 싸워 싸워 싸워. 일로 빠지면서 싸우고요. 톰슨가지 4단계? 벌써? 나 몇 킬이야? 350kill. 나도 이번에 진화해야 된다. 자, 날개미 됐고, 날개미가 뭐냐? 공중을 날아다닙니다. 날개미부터가 지금 핵심이거든요. 왜냐? 날개 공중을 날아다니기 때문에 이때부터가 되게 중요하죠. 자, 벽 잘 막으세요. 벽 잘 막고 이제 날개미로 사람을 죽여줄게요. 날개미 나왔으면 됐지 뭐. 이제부터 내 세상이지. 솔직히. 건물 지어주고, 건물 계속 벽 지어서 미로 만드세요. 미로 만들어줘야 돼요. 미로 계속 만들어야지 이 불개미 화력으로 잡습니다. 기지 만드는 것만 확실하게 하자고. 어떻게 동맹 가능하세요? 와, 고슴도치랑 동맹 하나? 에반데. 아래쪽에 거북이랑 참새 있지. 와, 거북이가 개미 좀 조져놔야겠네? 어메, <laughs> 개미 좀 조져놔야겠네. 개미 좀 조져놔야겠네 나왔다고? 에반데. 일단은 벽 들어가자, 벽 들어가자.
Our town is under siege.
내가 뭐 잘못했어? 맞고. 야, 이 이동도 빨라가지고 세네. 와, 이거 벽 뭐야? 이렇게 빨리 부시면 안 되는데. 예상이 없는 얘긴데, 이거는. 벽 일단 들어가면 됩니다. 못 들어오게 막으면 돼. 못 들어오게 막으면 돼요. 그쵸? 공격 속도, 이동 속도 한번 늘리고, 이동 속도. 좋아, 날개미 좋았고. 잘 막았습니다. 벽을 잘 들어가세요, 이제 또. 두껍게 벽 들어갑니다. 안전하게. <laughs> 날개미 나온 지 언젠데 정신 차려야지. 가자 가자 가자. 할 줄 아는 놈이구나. 이제 알았나? 그래, 이제 알았나? 여기다 벽 맞고. 자, 여기다가 벽 들어가고요. 2번 3번 2번 3번 해놓고. 뭐야 고슴도치 벌써 밀었어? 아, 고슴도치 벌써 밀었어? 올라가야겠네. 지금 라이프 몇이야? 멸망전이지. 끝났다 게임.
자, 멸망전 들어갑니다. 라이프 들어가면 돼요. 라이프 들어가면 게임 끝납니다. 날개미로. 멸망전 들어가고 들어가고 다음 거 다음 <laughs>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 어디 와봐라. 개미님, 참새님이 개미 잡아야 돼. 참새님이 개미 잡아야 된다. 맞는 말이죠. 참새가 개미 잡아야 되는 거 맞는 얘기고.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야, 가라 가라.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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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참새가 잡아야 돼. 무조건 나 이거 잡아야 돼. 참새 잡아야 돼. 참새 죽어야 돼. 참새 잡고요. 참새 잡고 올라오고, 이 친구 올라오고. 좋습니다. 날개미 올라와. 빨강 잡아. 빨강 잡으면 돼. 빨강 잡으면 끝나. 빨강 잡으면 끝난다. 게임 터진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강 일단 라이프 들어가고요.
Our town is under siege.
지금 빨강이 <laughs> 이거 사슴 잡으러 가네. 자, 이러면서 여기서 들어가면은 이제 끝나고. 좋았어 좋았어. 여기 밀고 있구만. 이거 공격해주세요. 이걸 치고 있어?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잡아주고 이제 한 명 남았죠. 사슴 남았습니다. 자, 사슴 남았고요. 수수분이신가 보죠? 내 포인트 이러는 거 보니까. 추억은 날라갔습니다. 2번 당신의 추억. 제 개미가 다 먹겠습니다. 이동해 이동해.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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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어이구, 이게 안 죽었네. 아, 다음 걸로 가면 되죠. 다음 걸로. 다음 애들 친구합니다. 출발합니다. 2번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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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진화보려 하지 말고. 나도 생각 없어. 진화볼 생각. 게임 끝냅시다. 아니, 안 들어가죠? 아니, 빡세네. 빡세네, 슬로. 2번. 진심으로 해야겠구만. 진심으로 해야겠어. 어? 3번, 2번, 3번, 2번, 3번, 4번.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들어와봤자 뭐 의미 있나? 어차피 다 원거리한테 죽을 텐데. 아래 내려오고요. 내려오고요. 양쪽 양동작전 하면은 끝입니다. 양동작전 하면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양동작전을 보여드리죠. 뭐냐? 양쪽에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양쪽에서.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로 들어가고요. 당연히 아래 내려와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 자, 양동작전 들어가자! 들어가자! 좋아요. 승리!